잘 아시겠지만 기미는 자외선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생체 방어 기전의 일부로 햇빛을 많이 받을수록 멜라닌 색소가 활성화되어 짙어집니다. 기미는 옅은 갈색의 반점 형태로 주로 이마, 광대, 볼 부위에 많이 생기고, 기미의 가장 전형적인 환자군은 중년 이후 여성, 특히 눈가 쪽에 발생하는 나이키 기미가 전형적인 케이스입니다. 따라서 기미의 경우 시술이나 의약품을 통해 개선을 해도 햇빛을 쬐는 것을 피할 수 없는 이상 재발하기 매우 쉬운데요. 저의 주요 사용 방법으로는 저녁 세안 후 스킨케어 첫 단계에 사용하고 마사지 하듯이 롤링하여 흡수시킨 후 손바닥으로 꾹꾹 눌러서 마무리하고, 모공이 고민인 부분, 조금 더 개인적으로 더 하고 싶은 부분은 조금 더 집중적으로 마사지 해주고, 도포 후에 일, 이 분 뒤에 기존 스킨케어를 진행하는 부분들을 주로 진행해 왔습니다. 확실히 너무 묽지도 않고 약간 점도 있는 무색 세럼 형태의 제형과 끈적이지 않는 부드러운 발림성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이번 일주일 동안 열심히 사용을 해봤는데 피부에 있는 이런 작은 기미들이 싹 사라진 것들이 실제로 체감이 되더라고요. 앞쪽에 약간 짙어가지고 사라지지 않던 기미들도 좀 사라지고, 그러면서 피부가 깨끗하고 화사해지는 부분, 선크림이나 톤을 정리할 때 훨씬 더 잘 먹는 그런 느낌이라 아주 대만족입니다. 임상시험 결과 부분이 저한테는 조금, 어, 현실성 있게 느껴졌는데요. 기미 및 색소 침착 개선 일 회 사용 시 이십오 점 팔십이 퍼센트, 이 주 사용 시 사십칠 점 공일 퍼센트, 깊은 기미 또는 짙은 기미 개선은 일 회 사용 이십육 점 삼십칠 퍼센트 개선, 이 주 사용 시 오십칠 점 이칠 퍼센트 개선, 엄청난 숫자죠. 피부 내 멜라닌 완화 개선은 일 회 사용 시 십구 점 공육 퍼센트, 이 주 사용 시 이십팔 점 이삼 퍼센트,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 밖에 피부 turnover 개선은 이 주 사용 시 이십사 퍼센트, 피부 밝기 톤 개선은 이 주 사용 시 오 퍼센트나 기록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안정성 테스트까지 완료한 저자극 테스트 완료, 민감성 피부 사용 적합 테스트 완료까지 받은 제품다운 탄탄한 이런 부분들이 마음에 듭니다. 일주일 지금 넘게 발랐지만 꾸준히 저는 계속 발라줄 거라서 오늘도 발라볼 건데요. 확실히 이 트라넥 글루타샷 제품 소개로는 기미 개선 성품인 트라넥 삼산과 미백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글루타치온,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배합한 트라넥 글루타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고요. 햇빛을 통해서 발생하는 멜라닌을 트라넥 삼산 성분을 통해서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글루타치온 성분으로 멜라닌이 축적되는 것을 방지하며, 재발이 쉬운 기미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성분 흡수율을 높여주는 스피큘에 트라넥 글루타 성분을 충전하여 깊은 기미, 짙은 기미까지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고 빠른 기미 개선 및 미백 효과까지 가져다 주는 부분들이 인상 깊었습니다. 바르다 보면은 따끔따끔한 느낌이 들 수 있는데요. 스피큘이 흡수되는 과정에서 정말 자연스럽게 나타난 반응이니까 오히려 좋은 부분으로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트라넥 글루타샷 괜히 유명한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출시한 지 한 달 만에 이 차 완판까지 했더라고요. 저도 그 부분에 동참을 해보긴 했습니다. 그리고 다들 알게 모르게 자기만의 피부 고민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 부분들을 그냥 겉으로 화장으로 덮지 말고 그 안쪽부터 촉촉하게 개선해 나가는 부분들, 피부 결부터 개선해 나가는 부분들을 이 제품을 통해서 직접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추천해봐요.